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안달하지 마. 보이 당겨. 수가 싸우자. 어, 예. 마지막 주문 받습니다. 가고 있다고. 파티를 시작해볼까? 아, 좋아. 안달하지 마. 어, 예. 어이, 술 좀 남겨줘. 어이, 그래, 그래. 파티를 시작해볼까? 가고 있다고. 앉아 들라고. 안달하지 마. 어이, 그래, 그래. 어이, 술 좀 남겨줘. 아, 술 가져와. 어, 예.
그 순간에 놓여 있지.
아이고, 죽어보자고. 아, 수가 좋아. 아, 그래, 그래. 어이, 술 좀 남겨줘. 이것도 피해보시지. 술통 좀 굴려볼까? 가고 있다고.
라스리안 온.
아, 시작해볼까?
분노를 느껴라.
어, 예. 안달하지 마.
술통 좀 굴려볼까? 파티를 시작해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이, 술 좀 가고 있다고. 어이, 술 좀 남겨줘. 아, 술 가져와. 그래, 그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예. 파티를 시작해볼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달하지 마. 아, 술 가져와.
이 과하게 달콤한 향기.
파티를 시작해볼까?
사 엠 사 티디디.
어이, 술 좀 남겨줘.
라스리안 온리.
안달하지 마. 마시고 죽어보자고.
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고 있다고. 어이, 술 좀 남겨줘. 어, 예.
안달하지 마.
이제 곧
이것도 피해보시지. 아, 수가 좋아. 파티를 시작해볼까? 아이, 그래, 그래.
집중.
하지 마. 어, 예.
A L S R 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고 있다고.
사 L S R T D.
마지막 주문 받습니다. 아이, 그래, 그래.
파티를 시작해볼까?
집중하세요.
싸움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앉아주라고.
처치했습니다.
수가 좋아. 싸움이다. 안달하지 마. 어, 아이, 그래, 그래.
평화가 함께 라스리안 온디.
어이, 술 좀 남겨줘. 술병 좀 굴려볼까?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온유. 평화가 함께하시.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이, 그래, 그래.
흔들리지 말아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마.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라 사 티리비.
가고 있다고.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음. 평화가 함께하시. 집중하세요. 사 엘라 사 티리비.
아, 수가 좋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이, 술 좀 남겨줘. 어, 예. 마시고 죽어보자고. 파티를 시작해볼까?
흔들리. 라키안 온.
아, 수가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 함께하시. 집중하세요. 라키안 온. 흔들리지.
집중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평화가 함께하시길.
안달하지 마. 파티를 시작해볼까? 이것도 피해보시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 엘라 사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평화가 가엔나 집중하세요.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가엔나
비리비.
집중하세요.